오늘은 우리가 무엇에 대해서 배울 거냐면, 우리는 균형 잡힌 식사 계획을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것들을 배우고 익혀서 실천해야 되는지를 우선 알아보고요. 굉장히 중요해. 우리는 한국인이잖아. 그럼 한국인이라면 한국인에 맞게 이런 영양소들을 어떻게 섭취해야 되는가 그런 기준이 마련되어 있는데, 이런 한국인 영양소 섭취 기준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균형 잡힌 식사가 어떤 식사를 의미하는 걸까? 자, 균형 잡힌 식사는 우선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들이 있어요. 이게 이제 나이별로 아니면 성별로 달라지겠죠. 그래서 우리 몸에 필요한 그런 영양소들을 필요한 만큼 정말 골고루 함유한 식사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균형 잡힌 식사를 하기 위해서는 한국인의 영양 섭취 기준을 알고 이렇게 식사 구성안을 활용하게 되면 우리는 균형 잡힌 식사를 계획할 수 있거든요. 그러려면 우리가 우선 한국인의 영양소 섭취 기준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자, 선생님 이제 영양소 섭취 기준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상세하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양소 섭취 기준의 지표를 보시면, 자, 맨 아래에 보시면, 자, 왼쪽에서 오른쪽은 이제 영양 섭취량이 낮은 거에서 점차 오른쪽으로 갈수록 영양 섭취량이 높은 것이고요. 자, 이런 세로에서 밑으로 갈수록 이제 우리가 건강의 위험을 예방할 수 있는 이제 아래로 이제 건강하다는 뜻이고, 위로 갈수록 이제 우리 건강에 위험하다는 그런 위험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한국인의 영양 섭취 기준은 영양소 섭취 부족과 과다 섭취로 인한 건강의 위험을 예방하는 것이기 때문에 영양 섭취량에 따라서 이제 기준을 네 가지로 정했어요. 그래서 이런 네 가지로 정했고, 나이와 성별에 따라서 그런 필요한 영양소 섭취 기준을 정했습니다. 자, 제일 첫 번째 보시면 이제 평균 필요량이 나오는데, 이 평균 필요량은 섭취 부족을 예방하기 위한 지표 중에 하나로서요. 집단의 50% 정도의 사람들의 만족하는 그런 영양 필요량을 만족하는 섭취량을 나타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영양 섭취량이 높은 기준은 권장 섭취량인데, 이 권장 섭취량은 그 집단의 대부분 이제 97에서 98%의 영양 필요량을 만족하는 섭취량 기준을 제시한 것으로요. 이거는 개인의 경우 권장 섭취량대로 이제 영양소를 섭취한다면 부족할 확률이 없도록 설정된 영양소 섭취 기준이기 때문에 이거를 만약에 이렇게 집단의 식사 개선을 위해서는 이 영양 섭취량, 이런 권장 섭취량의 기준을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자, 그 다음 영양 섭취량이 높은 충분 섭취량은 이렇게 평균 필요량과 이렇게 권장 섭취량 설정할 수 없는 경우에 이렇게 영양 상태가 부족함이 없는 정말 건강한 사람들, 건강하다고 판단된 사람들의 일일 섭취량의 중앙값을 설정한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충분 섭취량에 근접하게 영양소를 섭취한다면 굉장히 건강하게 적절한 섭취 상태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으로 이렇게 영양 섭취량이 가장 높은 상태가 있는데 이 상한 섭취량은 오히려 영양소의 과다 섭취를 예방하기 위해서 이 상한 섭취량 기준을 초과해서 섭취하면 오히려 건강상의 위해가 일어날 수 있는 수치를 정한 값이에요. 그래서 영양소마다 이 이상 먹으면, 이 최대치 이 이상을 먹으면 오히려 네 몸에 이상 건강하지 못할 수 있으니 이 이상 먹지 마라고 그 기준을 제시를 한 거지요. 그래서 우리가 건강한 식생활을 위해서 가장 이상적인 영양소 섭취량의 기준은 바로 권장 섭취량에서 이렇게 미안해요. 이렇게 권장 섭취량에서 이렇게 상한 섭취량 요 사이가 가장 이제 이상적인 범위 안에 맞는 영양소 섭취고요. 우리가 일반적인 기준은 이렇게 권장 섭취량의 기준을 보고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들의 섭취 기준을 파악해서 섭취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바로 영양소 섭취 기준, 방금 선생님이 설명했던 내용들을 다시 한번 이제 정리한 내용이에요. 한번 정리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평균 필요량이라는 거 아까도 얘기했지만 건강한 사람들의 일일 필요량의 중앙값으로 보통 이제 50%를 만족하는 그런 기준이고요. 권장 섭취량 같은 경우는 대상 집단 대부분의 일일 필요량을 충족시키는 값이고요. 충분 섭취량이라는 거는 정말 건강한 사람들, 우리가 정말 건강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영양소를 섭취하나 봤더니 그 사람들이 섭취하고 있는 그런 일일 섭취량의 중앙값, 그래서 충분 섭취량에 맞게 우리가 영양소를 섭취하면 정말 건강하게 더 지낼 수가 있죠. 자, 상한 섭취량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몸에 정말 유해 영향이 나타나지 않는 최대 섭취 수준의 기준을 나타낸 것을 말합니다. 자, 다음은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 나이가 이제 만 12에서 14세, 이제 14세가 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12세에서 14세 청소년들에게 이렇게 영양소별로 하루에 필요한 권장 섭취량, 아까 선생님 그 기준을 권장 섭취량으로 두면 된다고 했죠? 이런 권장 섭취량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자, 여러분들의 나이는 이제 12세에서 이제 14세가 되죠. 그래서 남자와 여자가 이제 권장 섭취량이 다 다른데, 자, 이제 남자의 평균 키는 163.5고 체중 52.9가 나가죠. 여자의 평균 키는 이제 158.1이고 이제 체중은 48.5kg일 때 여러분들에게 이제 하루에 필요한 에너지는 남자애 같은 경우는 2500kcal고 여자 같은 경우는 2000kcal가 됩니다. 자, 이 에너지는 필요 추정량을 계산한 것으로요. 사람들마다 이제 키라든지 체중이라든지 신체 활동 그런 양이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 개인차에 맞게 각자의 에너지 필요량을 추정한 그런 기준치입니다. 자, 그러면 하루에 필요한 에너지가 솔직히 남자가 여자보다 더 많죠? 그 남자가 왜 여자보다 그 필요한 에너지량이 다 다를까요? 우선 남자가 여자보다 평균 키하고 체중이 더 많이 나가고, 그리고 남자들이 여자들에 비해서 근육량이 더 많고 기초대사량이 더 많이 나가기 때문이에요. 자, 기초대사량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생명 유지에 필요한 가장 최소의 열량인데 보통 남자가 여자보다 그 기초대사량이 크고 성장이나 임신기 그런 근육량에 따라서 이런 기초대사량이 이제 커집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저는요 평균 신장과 체중보다 훨씬 커요. 그래서 내 평균 신장과 키는 15세에서 18세에 해당이 돼요. 그러면 15세, 18세에 해당되는 그 하루 필요 에너지 이 섭취량 기준에 따라서 영양 섭취를 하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평균 키는 163.5보다 작은데 체중이 평균보다 더 나가. 그렇게 되다 보면 여러분에게 필요한 에너지 섭취량보다 여러분들은 더 많이 섭취를 했고 운동량이 적었기 때문에 더 살이 쪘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가급적 여러분들의 키와 체중 그리고 여러분들의 신체 활동량에 맞게 하루 필요한 에너지 필요량만큼만 섭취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이제 건강할 수 있겠죠. 자, 교과서에서는 여러분들의 성장에 꼭 필요한 대표 영양소의 권장 섭취량이 안내되어 있어요. 보시면 단백질, 비타민 A, 비타민 B1, 비타민 B2, 비타민 C, 칼슘, 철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각 단위를 보면 에너지는 킬로칼로리, 단백질은 그람, 비타민 A 같은 경우는 마이크로그램 레티놀이라고 표시되어 있고 비타민 B1, 비타민 B2, 비타민 C는 미리그램, 그쵸? 칼슘하고 철까지도 미리그램으로 표시되어 있죠. 그런데 이제 비타민 A 같은 게 이제 단위가 굉장히 특이하죠. 자, 비타민 A 단위 같은 경우를 보시면 이걸 이제 레티놀이라고 하는데, 자, 우선은 마이크로그램을 한번 볼까요? 자, 이 마이크로그램은요, 1g에 이제 1g에 100만 분의 일로서 아주 작은 단위를 나타내는 거고요. 이 레티놀이라고 하는 거는 레티놀 활성 당량의 약자로서요. 이거는 이제 비타민 A로 전환되는 성분 베타카로틴이라는 게 있는데, 이런 베타카로틴의 성분까지도 포함되는 양을 표시한 것입니다. 자, 보시면 대부분 이제 남자가 여자들에 비해서 이런 영양소 섭취 기준량이 훨씬 더 많죠. 그런데 여기에 보시면 비타민 C와 철분이 여자가 남자보다 더 많죠? 왜 그럴까요? 그렇죠. 여자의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달마다 월마다 이제 생리를 하게 되기 때문에 철분과 비타민 C가 부족해서 이제 빈혈이 많이 생길 수도 있어서 이를 예방하기 위해 남자보다 더 필요한 이제 영양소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여러분들의 성장에 꼭 필요한 영양소들 권장 섭취량을 어느 정도 좀 알 수 있게 되었죠? 그러면 이제 이에 맞는 식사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이제 배울 수 있어야 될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여러분들이 필요한 하루 필요한 에너지라든지 이런 각 우리의 성장과 발달에 필요한 영양소들을 얼마큼 먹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알고 있으면은 이런 것들을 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이제 알 수 있어야 되겠죠. 자, 우선 오늘 우리가 배운 내용들을 한번 다시 확인해 보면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자, 이것은 우리나라 사람들의 건강 증진 및 질병 예방을 목적으로 에너지와 영양소의 적정 섭취량을 제시한 것이다. 이게 뭐라고 했었죠? 자, 그렇죠. 한국인의 영양 섭취 기준을 말합니다. 자, 두 번째, 이것은 대상 집단 대부분 97에서 98%의 일일 영양소 필요량을 충족시키는 값이다 라고 했어요. 자, 한국인의 영양 섭취 기준은 네 가지이지만 이제 대부분 요 기준에 의해서 우리가 영양소 섭취를 하면 된다고 했죠? 뭘까요? 그렇죠. 권장 섭취량을 말합니다. 자, 이제 만 12세에서 14세 남자 청소년에 비해 여자 청소년의 일일 권장 섭취량이 더 많은 영양소가 있다고 했어요. 두 가지. 뭐가 있다고 했죠? 그렇죠. 비타민 C하고 철분이 있다고 했습니다. 잘했어요. 자, 다음 시간에는 방금 우리가 배웠던 이런 권장 섭취량이 골고루 들어갈 수 있는 식사 구성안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